저는 프로미스나인의 민입니다.
Oh my god. 아, 또 시작됐다, 여친 여친.
아, 몰라.
몰라. 나도 몰라, 너가 왜 그러는지, 건아. 나도 모르겠어. 아이고, 아이고.
나와? 뭘 부끄러워해, 바보야. 바보야.
지금 또 왔어, 왔어, 지금 들어왔어.
어, 왔어. 장착했어, 장착했어.
들어왔어.
시동 걸렸어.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 저입니다. 우뚜뚜 애기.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와, 진짜 잘한다.
잘한다. 아, 그게 아니라
진짜 보기 싫다.
아, 네네네. 빠빠빠빠빠빠빠빠 good morning 빠빠 일어나라 일어나 일어나.
저, 저 집회 봤어.
일어나.
오케이.
아구 아구 아구. 응응응. 이래도 잘 꾸야? 잘 꾸냐고 잘 꾸냐고. 오 분만 더 수련해. 자지, 자지 마. 꾸지 말라고. 짜잔.
그냥 노래를 진짜 대박이다. 저 지금 말인 못하고 계속. 아직 하고 있었어?
와.
말이 없으시어.
아, 규리 언니?
저는 다섯 개밖에 없어요.
응? 여기 밑에다 쓰면 돼. 세 개 어깨 이렇게 걸리는.
아, 평화야? 들켜버렸잖아요.
이렇게 쓰면 돼.
여기 마치 갯벌 같다.
네. 자기 오늘 뭐 먹고 싶어?
음, 나 배고파. 자기 너무 더러워. 뭐 먹고 싶어? 케이크 먹고 싶다고? 나도.
아. 자기야, 같이 가.
어, 자기 목소리가 왜 그래? 차 온다.
어, 차 온다. 자기야, 조심해. 아, 시끄러워.
<laughs> 시끄러워? 시끄러워?
언니 잠깐만, 나 대박인 댓글 봤네. 최준 플러스 여친 여친의 날. 어떻게 여기 어떻게 여친 여친이 해야 돼?
쟁쟁. 어, 이쁘다. 어, 멋있다. 어, 예쁘다.
오빠 왜 마스크 속에 숨어서 웃어?
부끄러워요?
오빠 부끄러워? 오빠 우리가 부끄러워? 오빠 우리가 창피해?
끔찍한 혼종. 댓글에 끔찍한.
야, 진짜 너무한다, 야. 우리 플로버한테도 반말해줘요. 야. 아. <laughs> 너무 셌어?
아니. 야, 플로버.
야, 플로버. 약간 여친 여친이 컨셉.
어.
야, 플로버. 누가 이렇게 응? 늦게 오래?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왜, 왜, 왜? 누가 이렇게 약속 시간 늦으래? 와, 별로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해봐, 해봐.
에이씨, 왜 저래 진짜.
음악 줘.
와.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진짜 어떡해.
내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
와.
좋다.
와.
오늘이 지나기 전에 니한테 꼭 줄 게 있는데, 음, 어, 뭐냐면은 받아라. 내 맘 알지? 아! 부끄러워서 먼저 끊는다. 끊지 말라고.
오늘 큐티 섹시 무드로 한번 입어봤는데요.
예뻐요.
맞춰서 해야지.
입어봤는데 이뻐요. 입어봤는데 이뻐요.
입어봤는데 이뻐요. 이거 너무 이중인격 아니야?
이뻐요?
네.
이뻐요, 이뻐요.
지원이가 해주는 식사 시간 알람이 삼시세끼 버전으로 <laughs> 다 부탁해.
애교로? 애교 버전. Good morning, 잘 잤도요? 아침 먹어야지. 이거는 지원이가 준비한 비타민.
어.
혹시 우리 벌칙 수행 중인 거야?
아니, 나 그거 해보고 싶었거든. 그 구미호. 내 여자친구 구미호.
아, 언니 해봐.
옹아.
그냥
와!
뭐야? 아, 왜 주민하세요?
옹아, 난 소고기 먹고 싶어. 옹아, 옹아.
와.
벌칙은 지원 언니가.
아, 근데 좀 예쁜데, 언니?
눈 맞춰주면 나 붙고 네가 말 걸어주면 심고 이런 내 마음을 넌 알아줄까? 알아주지 않아도 좋아. 음, 음, 어디 가세요, 매니저님?
아, 왜 꺼요? 우리 플로버는 좋아한단 말이야.
아니, 찍고 있어.
아, 진짜?
어.
어떻게? 어, 그러네?
사실 멤버들은 내 애교를 좋아한다.
아, 좋아한다.
좋아한다.
근데 저희의, 의, 저희의 의사가 항상 나는 내가 이렇게 하면은 멤버들 좋아해.
어, 웃기거든요.
응. 아, 웃겨서 좋아하는 거였어? 아, 그래? 와? 어떻게 이거 다 세상은 다 알아.
신곡 홍보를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
응, 응. 많이 많이 들어주라 알았지? 안 되면 따짝봐.
메간이 재밌어요?
재밌다, 메간이.
신났어요?
신났죠, 메간이.
야구장 잘 맞아요?
야구장 잘 맞아, 메간이. 플로버! 로! 너무 너무 보고 싶어요.